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3장, 5절 말씀은 4장, 5 말씀은 3장, 고린도후서 3장 1절 말씀에서 마지막 절 18절 말씀까지입니다. 제목은 새 언약의 일꾼들. 당시 고린도 교회 중 일부는 추천장이 없는 바울을 사도로 인정하려 하지 않았다. 이에 바울은 자신의 복음의 열매, 즉 고린도 교회가 곧 내 추천서임이라고 밝힌다. 자신의 사도직을 옛 언약과의 비교를 통해 확증하고 있다. 그러나 고린도 교인들은 구약의 율법 사상에 묶여, 구약의 율법 사상에 묶여 이해하지 못했다. 바울과 고린도 교인들은 서로 너무 다른 신앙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자신에게 있어 하나님의 복음의 열매이며 곧 추천서라고 믿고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작 고린도 교인들 중 일부는 바울을 인정하지 않았고 오히려 추천서가 있어야 인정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구약의 율법 사상에 얽매여 참된 믿음을 갖지 못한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16절 낮 시간에 공부한 말씀에도 하나님은 이들이 구약에 묶여 있고 후패한 것들 속에 있는 존재임을 알려주시면서 우리는 이제 영적으로 살아야 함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고린도 교인들 중에 바울에게 추천서가 없다는 이유로 그를 인정하지 않으려는 신앙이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고린도 교회 자체가 자기 복음의 열매이며 자신이 받은 하나님의 사역의 증거요 추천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 교회에 비유해 보자면 기도할 때나 말할 때나 우리 갈멜산 교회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정작 그 교회 안에 있는 갈멜산 교인들은 기도할 때 이 교회를 부흥시켜 주십시오 하면 이름조차 부르지 않는 모습이 있을 때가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고린도 교회와 바울 사이에도 이처럼 신앙의 차이가 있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자신의 추천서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죽음의 흔적을 자신의 몸에 지니고 사는 삶을 통해 겉사람은 후패하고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이는 것에 얽매이지 않고 보이지 않는 것에 중심을 두어야 진정으로 새롭게 된다는 말씀이십니다. 자, 3장 1절 읽어봐 주세요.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어찌 어떤 사람처럼 추천서를 너희에게 붙이거나 혹은 너희에게 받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아멘.
아멘.
추천장이 없다는 이유로 바울 사도를 인정하지 않으려는 고린도 교인들에게 바울은 말합니다. 어떤 사람처럼 너희에게 추천서를 붙이거나 혹은 너희에게 받거나 할 필요가 없다. 이 말은 우리 믿음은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거지. 내가 그리스도의 종이면 또한 많은 사람의 종으로 살아가는 삶 자체가 추천서가 되어야지 힘을 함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내 그리스도의 삶 자체, 오늘 우리 하나님 낮 시간에도 너희들은 질그릇이다 그렇게 했습니다. 질그릇에 보배를 담은 자체, 보배를 담은 자체 그대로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것이 추천서지 무슨 추천서가 필요 있느냐 바울은 말을 하지요. 그러나 고린도 교인들은 그렇지 않았다는 것을 말을 계속합니다. 2절 읽어봐 주세요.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 사람이 알고 읽는 바라. 아멘.
아멘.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사람이 알고 읽는 바라. 이 말은 내 안에 중심 마음으로 믿어서 의를 이루는 믿음을 가지라고 합니다. 믿음 없이 추천서만 보이라고 하느냐. 추천서가 너희들 직분이 그것이 바로 하나 예수님의 복음이 아니다. 그것이 바로 아니고 진짜 예수님의 복음은 질그릇에 보화를 담았으니 이 보배를 나타내는 것이 추천서다. 지금 바울은 그러고 고린도 교회는 너 아니다. 추천서를 내놔라. 목사면 목사라는 추천서를 내놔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죽음을 내 마음의 흔적으로 새기고 그리스도처럼 살아가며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자로서 많은 사람의 종이 되는 자세로 살아야 한다는 뜻을 바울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3절 읽어봐 주세요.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아멘.
아멘. 마음으로 믿음을 나타내야지. 마음으로 주님을 나타내는 자가 바로 하나님의 추천서지. 그리스도의 죽음의 흔적을 마음에 담고 많은 사람이 종으로 살아가는 모습을 통해 우리 믿음을 나타내야 한다고 지금 바울은 주장을 합니다. 내 믿음을 우리 낮 시간에 공부하면서 우리 하나님이 너희들은 질그릇밖에 아니다. 연약한 질그릇, 깨지고 부서질 수밖에 없는 질그릇인 그릇인데 거기다 보화를 담았으니 이제는 깨지고 부서지는 질그릇이 아니라 아무리 넘어뜨리고 자빠지려고 해도 넘어지지 않고 단단하게 서는 이런 그릇이 되라. 그래서 보화를 나타내자. 이렇게 낮 시간에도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주장한 것은 지금 그걸 주장하는 거예요. 질그릇밖에, 고린도 교인은 질그릇밖에 아니지 않냐. 예수님을 나타내는 것이 그것이 바로 추천서, 그것이 바로 복음 전도자고 그것이 바로 사명자지 무엇을 더 원하느냐. 지금 바울은 이렇게 말을, 이렇게 낮 시간의 말씀에 이어 오후 시간에도 계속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4절 5절 읽어보세요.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하여 이 같은 확신이 있으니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아멘.
아멘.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을 지금 알려주고 있어요, 바울이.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오늘 낮 시간에도 우리 주님이, 우리 아버지가 너희들이 해야 할 것은 너희들은 깨질 수밖에 없는 질그릇 뿐이지만은 거기다 보화를 담았으니, 보배를 담았으니 너희들이 해야 할 일은 그 아름다운 예수님을 나타내는 것이 오직 너희들이 할 일이다 지금 그러지요. 그러시면서 겉사람은 후패하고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져야 합니다. 지금 그래 바울이 너희들 추천서를 내놓으라. 너희 것은 옛 것은 후패해버리고 그것은 없고 오직 그리스도만 나타내는, 안에 있는 보화만 나타내는 것이 바른 일이다. 지금 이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겉으로 드러나는 추천서, 눈에 보이는 추천서가 다가 아니라 마음으로 믿음을 보이면 많은 사람의 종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 바로 추천서다 지금 그 말씀이죠. 무슨 말씀인지 이해 가겠어요? 오직 마음으로 믿어서 마음에 있는 진실을, 마음에 있는 오직 깨끗함을, 오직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타내는 것이 추천서다. 눈에 보이는 그 추천서가 추천서가 아니다 지금 말을 해요. 나는 그리스도의 죽음의 흔적을 지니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야 한다고 하십니다. 또 6절 읽어봐 주세요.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아멘.
아멘. 육으로 하는 것은 못한 것? 죽이는 것이요. 겉으로 하려는 것, 보이기 위해 하는 것, 말로만 직분을 말하는 것은 다 죽이는 것이요. 그러니 속 사람이 새롭게 되어 그리스도화 된 것을 드러내는 것이 진짜 믿음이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셔요. 말로만 집사, 말로만 목사 이거 하고 예수를 말로만 자랑한 것은 다 그 영혼을 죽이는 것이나, 진짜 종이 되어서 하나님의 복음의 사랑을, 진짜 사랑, 깨끗한 사랑, 흠없는 사랑, 주님이 십자가를 지시는 그 사랑을, 속사람을 나타내면은 이것이 진짜 아름다운 복음이지 않냐. 이 복음을 지금 바울은 원하고 있고, 고린도 교회는 겉사람만 지금 원하고 겉사람의 신앙만 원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전 예배에 의해서 이 말씀을 크게 넓게 전하고 있습니다. 7절에서 8절 읽어봐 주세요.
돌에 써서 새긴 죽게 하는 율법 조문의 직분도 영광이 있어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세의 얼굴에 없어질 영광 때문에도 그 얼굴을 주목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영의 직분은 더욱 영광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아멘. 아버지 앞에 영광을 한번 올려드리십시다. 모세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도 육적인 직분이었지만은 사람들이 그 모세의 얼굴을 감히 쳐다보지 못할 정도로 영광스러웠단다. 하물며 영의 직분은 더욱 영광스럽지 않겠느냐 말씀을 하십니다. 그냥 예수 믿는다고 다녔어도 그 육체적인 모습만 봐도 아름다운데, 진짜 그리스도를, 진짜 내 안에 있는 보배를 나타내면은 얼마나 영광스럽겠느냐 지금 말씀이죠. 영의 직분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보이기 위해서가 아니라 겸손히 낮아져서 진심으로 섬기는 것이 아름다운 하나님의 여호와의 아름다운 추천서라고 말을 하지요. 자, 9절에서 11절입니다.
정죄의 직분도 영광이 있은즉 의의 직분은 영광이 더욱 넘치리라. 영광 되었던 것이 더 큰 영광으로 말미암아 이에 영광될 것이 없으나 없어질 것도 영광으로 말미암았은즉 길이 있을 것은 더욱 영광 가운데 있느니라. 아멘.
아멘. 길이 있을 것은 더욱 영광 가운데 있으며 영원히 있을 것은 더욱 영광스럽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여기서도 강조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에 주목하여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12절에서 14절입니다.
우리가 이 같은 소망이 있으므로 담대히 말하노니 우리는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장차 없어질 것에 결국을 주목하지 못하게 하려고 수건을 그 얼굴에 쓴 것 같이 아니하노라. 그러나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도 구약을 읽을 때에 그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고 있으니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라. 아멘.
아멘. 수건을 머리에 썼다는 말은 단순히 애형적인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면에 없이 보이기 위해 일하는 신앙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과 밖이 틀리는 말, 고린도 교인들처럼 내면적인 행동만 하는 것, 바울처럼 속사람 그리스도를 내놓은 것이 아니고 겉으로의 자기의 직분 같은 이런 신앙만 내놓는 모습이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런 신앙으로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가 없다고 합니다. 우리에게 수건을 벗으라고 하십니다. 가리고 숨기려 하지 말고 진실하게 나아가라고 하십니다. 신앙생활을 가려서 형식적이 아니라 진실하게 정직하게 깨끗하게 그리스도를 나타내라고 말씀을 하시지요. 또 15절에서 6절입니다.
오늘까지 모세의 글을 읽을 때에 수건이 그 마음을 덮었도다. 그러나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 아멘.
아멘. 모세의 율법을 지킨다 하면서도 수건을 벗지 못하는 자들, 다시 말해서 참되지 못한 이들을 꾸짖고 지금 계셔. 지금 내 신앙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 참을 나타내지 못하고 형식적인 직분 갖고 생활하는 신앙생활을 한 것을 지금 꾸짖고 계시지요. 이제는 진실한 신앙으로 나아가야 하며 그것을 우리에게 기록해 두셨습니다. 17절에서 18절 읽어봐 주세요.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아멘.
아멘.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게 하는 신앙, 수건을 벗고 거짓 없는 진실하게 일하는 삶, 흠없이 살아가는 삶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이 내 안에 남아 그 부활을 온 세상에 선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자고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결론적으로 추천서가 다가 아니라 주님의 일을 내가 어떻게 감당하느냐가 중요하지 추천서가 중요하지 않다. 추천서에 얽매이지 말고 겉으로 높아진 것에 얽매이지 말고 오직 주 예수의 영광을 위해 내가 변화되어 가는 삶이 되어야 한다고 우리 하나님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 오늘 우리 하나님이 말씀을 마치면서 나는 내 안에 모시는 예수님을 전하는 아름다운 아름다운 하나님의 갈멜산의 중직들이 될지언정 수건으로 가린 것처럼 형식만 전하는 이는 우리 갈멜산 중직들의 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빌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